지금부터 신랑 서태웅 군과 신부 이도영 양의 결혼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먼저 사회자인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랑 신부와의 특별한 인연으로 오늘 예식의 사회를 맡게 된 아나운서 노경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 주말에도 이렇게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먼 길까지 와주신 모든 분들께 신랑 신부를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귀한 발걸음 해주신 만큼요, 오늘 하나하나 식순이 진행이 될 때마다 여러분 축복의 박수, 따뜻한 환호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예식의 첫 순서로 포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셔서 화촉에 점화를 하는 세레모니를 진행할 텐데요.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여러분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우리 신랑 어머니, 신부 어머니께서 입장을 마치셨고요. 네, 이 화촉 점화는요, 양가의 번영과 화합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두 사람이 잘 살라는 의미도 담고 있는데요. 무사히 불이 붙었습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십시오. 양가 어머님, 맞절. 자, 여러분 입구, 들어오실 때 입구 기억하시죠? 저쪽 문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아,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어, 서태웅 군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정말 이 순간은 아마 아, 긴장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신랑이 힘차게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여러분 큰 환호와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자, 신부 입장이 있겠는데요. 정말 긴장되는 이 순간입니다. 우리 신랑, 신부, 또 신부를 아끼는 모든 분들 이 순간만큼 소중하게 기억하고 싶으실 텐데요. 우리 신랑이 입장할 때보다 더 큰 환호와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여러분 큰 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부 아버님께서 신랑에게 앞으로 잘 살라고 꼭 안아주셨고요. 신부의 손을 이제 신랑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자, 두 분 입장이 끝날 때까지 여러분 끊임없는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 맞절.
나를 사랑하는 사랑하는 <laughs> 이도영에게 오늘 이 자리에서 나 서태웅은 당신과 평생을 함께 걸어가겠다고 약속합니다. 사랑의 끈으로 이어주신 우리 하나님, 믿음과 신뢰로 하나 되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 은혜 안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 아내를 존중하며 사랑하겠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비추는 날에도, 폭풍우가 몰아치는 밤에도 아내의 손을 꼭 잡고 아내의 모든 마음을 지켜내겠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풍족할 때나 가난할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내가 가진 모든 날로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든든한 벗이자 동반자로서 인생을 함께 걸어가겠다고 맹세합니다.
사랑하는 태웅이에게 오늘 이 자리에서 나는 당신과 손을 잡고 하나의 길을 걷기로 약속합니다. 늘 성실하고 진심을 다하는 당신을 존경하며 그 마음이 다치지 않도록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따뜻하게 지켜주겠습니다. 당신의 꿈과 열정을 늘 응원하고 때로는 함께 달리고 때로는 함께 쉬어가며 우리의 모든 순간을 귀하게 여기겠습니다. 기쁨과 슬픔, 평온함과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존중하고 믿으며 살아가겠습니다. 오늘의 약속을 끝까지 지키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신랑님께서 우리 신부의 손에 사랑의 증표를 천천히 전달하겠습니다. 네, 정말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부님이 신랑에게 사랑의 증표를 전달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랑을 담아서 천천히 끼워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랑 아버지입니다. 바쁜 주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의 아이들을 결혼을 축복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랑 서태웅 군은 신부의 든든한 남편으로서, 신부 이도영 양은 지혜로운 아내로서 행복을 알아가고 두 사람의 믿음이 영원히 변치 않는 신실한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조금 전 양가 친지 및 하객 여러분을 모신 자리에서 신랑 서태웅 군과 신부 이도영 양은 혼인 서약을 하였습니다. 이에 양가 가족을 대표해서 두 사람의 혼인이 하객분들의 축복 속에서 소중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 증인 앞에 엄숙히 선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감사합니다.
네, 신랑 아버님의 성혼 선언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이 자리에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신 축하객 앞에서 아름다운 두 사람이 당당하게 부부로서 첫걸음을 내딛는 자리입니다. 부모로서 이 순간을 함께할 수 있어 참으로 행복합니다. 딸아, 이제는 아내로서 새로운 길을 가게 되었구나. 지금부터는 언제 어디서든 너희 뒤에는 부모뿐만이 아니라 든든한 남편이 있다는 걸 잊지 말고 행복을 향해 옹골차게 나가길 바란다. 든든한 태훈군, 우리 딸 도영을 만나 소중한 결실을 맺어줘 진심으로 고마워요. 두 사람이 서로를 존중하고 때로는 생각과 의견이 다를지어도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며 원만히 살아가고, 즐거울 때는 마음껏 즐기고 슬프거나 어려움에 빠졌을 때는 서로 버팀목이 되어 나아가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하자면, 서로 사랑하여 결혼은 하였지만 살다 보면 다툴 때도 있을 겁니다. 다툴 때는 나한테 오지 말고 시아버님께 달려가서 신랑 흉을 실컷 보세요. 태훈군도 마찬가지입니다. 본가에 가지 말고 나한테 와서 도영이 흉을 실컷 보세요. 맞장구는 제대로 치겠습니다. 끝으로 세상에서 제일 멋진 태훈군과 대한민국에서 제일 예쁜 도영양의 황홀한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네 살에 도영이와 함께 비혼 선언 및 평생을 일만 하며 살겠다고 다짐했지만 서른네 살인 현재 중국 광저우에서 신혼생활하며 <laughs> 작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이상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오늘 저는 많은 분들 앞이라 부끄럽지만 아직 답장하지 못한 도영이의 편지에 진심 어린 마음으로 답장하듯 축하의 마음 그리고 응원의 마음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가장 궁금한 것 많고 변화가 많았던 이십 대를 일주일에 일곱 번씩 보면서 함께 웃고 울던 그런 사이인데 삼십 대가 되어 떨어져 지내다 보니 지난 몇 년을 놓친 것 같다는 도영이 너의 말에 공감을 하면서도 또 한편으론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어. 난 도리어 <laughs> 지난 몇 년간 매일 보고 그리고 서로 어디서 뭘 하는지 잘 알고 있어도 거리감이 느껴지거나 아니면 가끔 더 외로운 관계들이 있었기에 우리처럼 서로가 모르고 지낸 근황과 변화를 오랜만에 나누어도 거리낌이 없고 또 진심으로 응원해줄 수 있는 사이가 더 값지다는 걸 도영이 너를 통해 항상 느끼고 있었거든. 도영아, 늘 그 자리에서 변함없이 있어줘서 고마워.
아, 물론 우리가 자주 보지 못한 기간 동안 변한 모습도 있더라. <laughs> 기억하니? 내 자취방에 큰 거미가 나와서 도저히 혼자 못 잡겠으니 제발 함께 와달라는 나의 부탁에 한 시간이 걸리는 거리를 달려와주고 함께 거미 사냥해 주었던 일. <laughs> 그리고 시간이 어, 우리 만나자라는 내 끊임없, 뜬금없는 연락에 데이트를 하다가도 어, 나 상은 언니 만나러 가야 해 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와주었던 일. 이렇게 항상 서로에게 일 순위였는데 이제는 내가 무언가 제안하면 아 그래 태웅이와 함께 상의해볼게 로 그렇게 바뀐 걸 보면서 아 이제 나보다 더 많은 시간 함께 웃고 진솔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영원한 짝꿍이 생겼구나 느낄 수 있었어. 도영아, 너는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가장 성숙하고 깊은 사람이야. 나에게 있어 성숙함이란 자신의 감정과 마음을 상대방을 배려하는 방식으로 솔직하게 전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인데 도영이 넌 항상 나에게 진솔함이 느끼게 그렇게 대해주었거든. 내가 우울하고 마음이 아플 때 말뿐인 위로가 아닌 참치 고추장 볶음 들고 찾아주었던 너의 말보다 빨랐던 행동들, 그리고 괜한 자존심이나 부끄러움 때문에 꺼내기 어려울 수 있는 깊은 마음속 이야기도 편지로 전달할 줄 알던 너의 현명함, 그리고 우리가 함께 꿈꿔왔던 금융권에 오래 일하고 있음에도 한 번도 자랑하지 않고 멋지게 경력을 쌓아가고 있는 너의 담백함까지 참 하나하나 성숙하고 멋진 모습들이었어. 그런 성숙하고 멋진 너가 마음을 나누고 평생의 짝꿍이 되기로 약속한 태웅 시인이 도영이 너처럼 성숙하고 밝고 긍정적인 분이라 믿음이 가더라고. 이제 평생 동반자가 되신 태웅 씨와 함께 나아갈 나날들 속에서 나도 도영이 너처럼 성숙하고 또 변함없는 모습으로 언제나 있던 그 자리에 있을게. <laughs> 몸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만큼 자주 보진 못해도 그 누구보다 오늘을 축복하고 우리 앞으로도 서로의 웃음 버튼으로 어, 오래오래 건강하게 함께하자. 사랑해 도영아. 그리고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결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시작 전에 말씀 하나만 드리고 싶어서 잠깐 마이크 잡았는데요. 원래 저희가 보타이를 준비했습니다. 보타이를 준비했는데 오늘 신랑분께서 너무 보타이가 잘 어울리시고 저희가 차면 그 의미가 희석될 것 같아서 저희는 오늘 네 명 다 보타이를 빼고 노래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너를 아노라. 너의 이름을 내가 아노라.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함께 가노라. 내가 너와 함께 가노라. 내가 너로 변케 하며 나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내가 너로 변케 하며 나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축하드립니다.
신랑, 신부 인사.
또 안아주시고요. 좋은 말씀도 많이 많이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특별한 말을 전하지 않아도 안는 손짓, 또 포옹, 이런 몸짓으로도 사랑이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순서가 없습니다. 그냥 안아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의 두 주인공, 우리 신부 어머님, 아버님, 신랑 어머님, 아버님 안아주신 만큼 뜨겁게 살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두 사람 위해서 응원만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인사! 자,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 행진할 때 여러분 지금까지와는 비교도 될 수 없을 만큼 가장 큰 환호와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태용이, 도영이 결혼 축하해.
<laughs> 축하해.
영국에서 둘 얼마나 힘들었어. 졸업만 하는 것도 힘든데 최우수 졸업하고 직장도 제일 좋은데 너희들 고생하는 모습이 마음이 아팠는데 아빠 엄마 너무 자랑스러워. 둘 다 행복하고 가장 으뜸이 되는 신랑 신부 됐으면 좋겠다. 사랑하고. 잠시만.
나도 많이 많이 사랑하고 이쁘게 아름답게 가정 잘 만들어가.
도영이를 더 사랑해. 아, 사랑해.
아, 어떻게 하지 이거? <laughs> 사랑해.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하늘 아래 새 출발하게 되신 신랑 신부 두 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신랑 신부 행진! 행진!
어, 두 분의 결혼식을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행복하세요.
It's great to be here in Seoul to celebrate your wedding, Taeung. Wishing you and your wife a fantastic life together.
화이팅!
화이팅!
행복하고 즐겁게 잘 살아. 축하해.
아, 결혼식 리허설 몇 번 한지 나중에 카톡으로 알려줘. 너무 자연스럽고 예쁘더라. 앞으로도 편안하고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래.
아, 예, 도영 씨 너무 결혼 축하드리고요. 어, 행복한 어, 결혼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I'm just really glad to be here to be as one of your best friends and a family, I'll, I'll say, because we've been here together for twenty years. And yeah, I'm sure everyone feels the same. And I congratulate you with your beautiful wedding. And I love you as a friend and happy. I have, yeah, I wish you a happy life with your wife.
어머니, 아버지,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저희 이제 결혼해가지고 제가 저희 정말 정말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제가 도영이 정말 잘 챙기겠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마세요. 사랑합니다. 어, 도영아, 우리가 이제 벌써 만난 지 이제 벌써 육 년이 넘어서 이제 우리가 결혼을 하네. 어, 결혼해서 우리 정말 행복하게 같이 진짜 오래오래 같이 살자. 너무 많이 많이 사랑하고, 음, 어, 많이 많이 사랑하고, 많이 많이 존중해주고, 내가 많이 많이 아껴줄게. 우리 같이 행복하게 영원히 같이 살자. 고마워.